패자전 1세트 경기입니다. 프로토스 윤용태 선수고요. 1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조일장 선수는 7시 대각선 방향에서
아 근데 캐논 먼저 박았는데도 이게
자, 그리고 여기 드론이 나면 아,
네, 와!
쌩까이네.
저글링이
저가 좋아.
지금 4개가 좀 들어왔는데 probe가 좀 상하고 있어요.
네.
아이고 끝났다 끝났어.
아, 이거 큽니다.
오, 이거 좀 손해보네요.
저글링이 들어가면서 지금은 zealot 컨트롤에도 집중을 못했습니다.
게임 터졌다.
네, 바로까지 끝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발업까지 끝나면서 이거 지금 테크 올려야 되는 시점에 뚫고 들어간 거 되게 어이구,
이런 거 안 털려도 저그가 좋아요. 그리고 애초에 조일장이 4저글링 뽑고 드론을
자, 그래도 그 뒤로
야, probe가 잘 감싸 안았어요.
뽑았잖아요.
zealot 하나 들어가서 지금 여기서 갚아줘야 되거든요.
애초에 그러니까 조금 저글링 손해를 보더라도 저그가 괜찮은
둘, 셋,
이게
상황이었는데 이거는 아니지 일장아?
뛰고 있어요.
너 김윤환이야?
되게 옥신각신합니다, 서로 간에.
여,
자, hydralisk를
어?
둘,
너 유난이야?
봤고요.
게다가 드론까지 지금은 잡았기 때문에 정찰 겸 지금은 아주 대성공이죠.
예.
저글링이 들어가서 probe가 잡힌 것이 좀 아쉬울 뻔했는데 그걸 또
와 이거는 좀 아쉬운데요? 어어어 또 죽어! 왜?
네,
갚아주는데 어느 정도 갚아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왜 용태형 때리던 거 안 때리고 다른 걸 때렸대?
그렇죠.
체제도
예, 그러니까 전투를 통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공간들을 그러니까 corsair도 다 뽑다 보니까 놓쳐버리기도 했었고요.
와 먹혔다 이거는. 먹혔어요 먹혔어.
네, 자 에어싸입니다. 둘러치고 있거든요.
어? 아, 이거 가스 좀 비싼 유닛들이라서 이거
그냥 먹혔어.
네, 자 그래서 스톰을 통해서 이 병력들은
생존해야만 하는데요.
그리고 corsair를 솔직히 너무 많이 찍었어요.
걷어내고 있습니다만 주력 병력들이 또 숫자가 좀 많이 줄었어요. 추가 병력 나오거든요.
네.
corsair를 10마리, 9마리, 10마리까지 찍었는데 이렇게 찍는 거는 막 scourge 2부대, 뮤탈 1부대 이렇게 뽑아야 막 11corsair까지 찍고 이러는 거거든요.
좁은 구역에서 위쪽에는 lurker, 아래쪽에는 저글링이 히드라였기 때문에 위쪽을 일단은 high templar의 스톰을 쓰면서 개방을 하기는 했는데, 자, 병력들을 조금 더 지금은 센터 쪽에서 힘을 합친 숫자거든요.
Corsair 활용도 너무 늦었어.
그렇기 때문에 corsair가 활동을 할 때 뭔가 한 군데 스톰을 쓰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자, 병력 조합 기다리지 않고 그냥 들어갔다가 또 러커가 많으니까
아까 사다크를 드랍 갈 거였으면 아 이건 오바지 용태형 아니야. 포이드도 좀 그림이 그려지네.
자 뒤로 들어가는 아 이거 저글링 들어오면서요.
네, 이 확장은 포기하고 그냥 아래쪽으로.
위로 좀 들어가면서 병력 싸움 펼쳐지고 있는데 병력 싸움에서 압도를 해야 이 병력을 잡아먹을 확장을 밀 수 있잖아요.
근데 용태형은 애초에 4cannon을 박아버렸잖아. 4게이트인데. 저그가 뭐 3회 뮤탈 올인도 아니고.
근데 곳곳에 있는 러커에 의해서 병력이 찢어지고 있고 GG 1세트 대결 먼저 조일장 선수가 승리를 따냈습니다.
중간에 취소했었어야 돼. 근데 대회라서 좀 그게 판단이 빨리빨리 잘 안 된 거죠. 네. <laughs> 대각이네.
패자전 2세트 경기입니다. 프로토스 윤용태 선수고요.
왜 표정이 졌단 표정이야.
예, 고개 한번 절레절레 흔들고 있는 윤용태 선수.
용태형 왜 그래? 안 돼, 형 2등으로 올라오라고.
저그가 조일장 선수입니다.
용태형 왜 그래?
오늘 준비해온 대로
원질럿 내기네 용태형.
들어간 출발 빌드를 서로 확인하고 있어요.
이거 보면은 일장이도 넥서스 빠르네 하고.
zealot 하나 보내고요.
오 곰탱이
정말
예, 이거는 응징해야죠.
예.
네,
릴짱곰.
한 그 동네에도
이제 공발질이 은근히 세게 탈 거거든요.
잡고 빠져나갑니다.
zealot을 왜냐, zealot을 처음에 사zealot을 가다가 뺐기 때문에 플러스 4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templar 체제까지 올리고 있는 윤용태. 서로
이 저글링은 지금 타이밍 아니면 바꿔줄 타이밍이 없는데, 아니 용태형
여기서 차근차근 패스업 위주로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오,
지금 타이밍에 바꿔줘 버리네?
여기서 싸우다 나오다가 오!
zealot 두 기 돌리는 것까지 좋았었고요.
이건 10대 0이야,
네, 컨트롤 해주면서
네.
10대 0.
그래도 지금
아까 사질러
소모전에 잡아요.
저글링들이 싸워볼만 했던 것이 공발업 zealot은 안 됐잖아요.
살려온 거 아무 의미가 없게 됐어요. 10대 0 됐어.
네.
개이득이야, 저그 입장에서.
그리고
질러 들어가는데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만큼의 그 zealot들이 있고 상대방의 저글링들이 더 있었다고 쳤을 때 더 좋은 싸움을 할 수 있는 건 프로토스 쪽이라고 봤거든요.
어? 이래도 이득을 본다고? 어? 아, 그래. 히드라 많아.
네. 추가로 나오면서 이 병력 3개로 잡아내요.
이제 미니맵 보시면은 후속 zealot이 딱 이거까지예요.
약간 힘이 약간 부족한 것
이제는 후속이 templar라서
네.
같죠. 조금만 더 쓰자면 여기서 좀 사고 좀 칠 것 같은데.
오, 다크로?
자,
다크가.
이거는 좋다. 이거는 좋아. 이거는 좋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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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근데 이런 싸움을 할 때 확장 그리고 캐논 건설도 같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들어가라고! 그렇지!
네.
와, 근데
이쪽을 잡아내면서.
오, 용태형!
zealot으로 밀어붙여서 타이밍을 진짜 억지로 만들어내네요.
그렇지!
예.
네.
이거 덕분에?
억지로 만들어냈습니다.
이거 overlord 없죠?
좋아요.
예.
지금
야, 이게
이거 탑입니까?
넥서스도 지었고 3렙?
되게 엄청 올드한 타입이거든요.
오, 조일장 흔들린다?
되게 클래식한 타입인데.
예.
흔들려요?
아, 이런.
보니까
네.
이게 지금 드론을 찍고 싶은 타이밍이거든요.
다크가 zealot 그냥 막 계속 움직이다가 원래 다 썰고 있었어요.
한번 털려가지고 저거 입장에서. 봐봐, 드론 찍잖아요.
와, 손해가 있어요. 거기다가 high templar가 여기까지 배송이 됐습니다.
이걸 아는 거야, 용태형이.
High templar 삼형제.
예. 자, 이 드론.
네.
딱 드론 찍고 싶은 타이밍이거든.
자, 위에서 머리 위에. 와, 이거
한번
스톰 쓰기 좋은 위치거든요.
빠지네요.
털렸으면.
네.
스톰 한 방으로 여기.
자, 들어오는 입구 쪽까지도.
토스 압박이 살짝 좀
야, 이게 뭔가 싶을 거예요. 그냥 싸움으로 상황을 만듭니다.
없어질 때쯤 봐봐, 드론 나오잖아.
예, 게다가 12시 방향에서는 쫓아냈지 않습니까?
이걸 알고 찌른 거예요, 용태형. 절대 못 뒤집어.
게다가 이거 할 수 있는 후반 자체가 지금으로서 거의 안 보일 정도로 멀티도 굉장히 부족한 편이고요.
이게 진짜 10대 0이고, 아까는 솔직히 좀 과장을 섞은 거였죠.
네, 본진 쪽에서 타격이 한번 dark templar에 의해서 있었기 때문에 자원 밸런스가 맞을 수가 없고, 이제는 저
일장이가 좋다, 그만큼 좋다. 어?
이디엔에빠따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건물 뒤에 sunken이 큰 도움이 안 돼요.
형
네.
이게 dragoon이 이 정도로 쌓여서 왔기 때문에.
오늘따라 키가 더 작아 보여.
야, 역시 10대 0이었죠.
GG 윤용태 싸움으로 이번 경기 승리 따냅니다.
와, 윤용태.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가 않잖아. 이거 뭐 어떡해.
패자전 3세트 경기입니다. 프로토스 윤용태 선수고요.
<clears throat>
저그 조일장 선수입니다.
일장이가 12시로 zealot이 오니까 그 zealot 별로 안 됐거든요.
현재 스코어는 1대1 주고받는데 성공을 했어요.
앞마당에 있는 히드라가 그렇게 빨리 올 필요가 없었어.
자, 위기 순간에서 좀 몰리고 있는 상황에서 윤용태 걷어낼 수 있는 병력이 지금 확인은 안 되고 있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용태형이 corsair를 잘 못 쓰거든요?
오!
너무 과감한 선택이죠.
corsair를 왜 모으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이게 캐논이 최소 하나는 보통은
용태형 corsair 못 써.
zealot templar로 지금은 밀고 나오면서 12시 쪽 사실 그 다리 쪽만 먼저 가서 선점할 수 있다면 high templar로 한참 이득 볼 수 있는 이런 지형도 있기는 있거든요.
너무 그냥 손 가는 대로 하는 거예요. 돈이 남으니까 dragoon이 비싸고 해서 드라 4업 찍고 dragoon 찍은 거야, 느낌이. 할 줄을 모르네.
zealot templar
봐봐, corsair 또 뭐야.
네, 스톱
오,
스톰은, 야, 역시 뇌제
뿌리면서
corsair가 오히려 메딕 해주면서 후방
스톰은 잘 써요.
까지 갔습니다.
근데
와, 어떻게 12시까지
번.
손발 맞춰줘야 돼요.
잘 왔습니다.
급하게 가면 안 되고요. 저 templar.
네,
조일장 히드라 어디 가나요?
그런데 자, 뒤쪽에 있는 후방에 있던 그 낙오된 templar들이 히드라와 거리가 어느 정도 있었어요.
히드라 어디 가나요?
네.
수도 내놔라 하고 지금은 내려가는 겁니다.
용태형은 이거 버리고 dragoon 올라가야 돼요.
예, 조일장 선수도.
그렇죠. 윤용태 판단 좋고, 요것도
12시 깨고 내려온 병력이 있고 뒤에서 바꿨습니다.
자, 이거 집중력 corsair 잡아야 됩니다.
중요하거든요. 이거 멀티 싸움이야.
이게 templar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예, zealot과의 그
네. Templar 점사.
아, 조일장이 이득을
손발이 잘 안 맞는 편이거든요.
네, 2개, 3개, 이거
보는.
아, 다 잡혀요.
잡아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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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야! zealot 있잖아.
Templar 정리가 됐어요.
자, 뒷선에 있는 templar는 지금은 다 정리가 됐고 정면에서 넥서스도 결국은 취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 templar 또 잘린다고? 아, 양쪽에서 이득을 다 보는데요, 일장이가?
윤용태 선수.
뒤로 좀 물리면서요.
드랍인데요.
드랍 조심, 드랍 조심, 용태형.
드랍이에요. Corsair, 근데 Corsair.
눈치챘다?
세개 기다리고 있고요.
못 챘다?
자, Corsair가 미리 가서 때려줄 수 있으면은 병력 회군도 빠를 텐데.
네, 발견했어요.
예.
점사.
자, 위험해요.
Overlord 피 없는데?
자, 일장 자, 왼쪽에서.
Overlord 피 없는데? 왼쪽 거, 왼쪽 거, 용태형! 오!
아!
자, 내렸습니다만 여기서 내리는 그 과정에서 두 개까지 터졌고.
개짤 막았어요, 이거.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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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예, 그 뒷마당 쪽이 그 앞마당 넥서스가 약간 거리가 있던 것도 있었습니다만 이거는
딱딱이 붙잖아. 막았어. 조일장 망했습니다. 이거 9.9대 1이에요.
아, 좀
9.9대 1.
고민 많이 한 끝에
네.
용태형이 승기 잡았어.
준비했던 것 같아요.
들어가는 병력이
한번 집어넣고 병력 빠지면은 미네랄 밀겠다는 건데, 자, Storm High Templar 둘.
봐봐요. 저그가 박는다니까. 저그가 올 수밖에 없는 구조야. 받아먹어. 용태형 뇌제, 뇌제, 뇌제.
이렇게 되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조드라고 뭐가 없어.
아, 스톰을 받아치면서 쓰기에도 너무 좋은 공간입니다.
뇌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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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제.
네.
예.
할 수 있다. 뇌제.
자, 아프게 좀 들어가는 상황이거든요.
아직 더 있다. 그렇지. 뇌제.
아, 이거 세 방.
그렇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그 위에서 히드라가 다시 들어가는데 여기
돌아가라고.
네.
Templar가 장전이 되어 있고요.
돌아.
Corsair로 상대 히드라의 포지션도 다 봤어요.
아, 진짜 내가
오,
과감하게 들어갔어요.
돌아버리겠네.
예, 이 히드라로 뒤쪽 그 작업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어어어, 조일장 그래도 옆에 히드라 좀 무리했고. 아니 뇌
예, templar 쪽 다 끊어주면서, 끊어주고 끊어주고 또 끊어주고.
네. 와. 두 방 좀 센터 힘싸움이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올라가는데요. 여기 Templar 한 방.
요거 중요한데요.
센터 쪽으로 한 방 들어갑니까?
스톰 잘 들어갔다.
여기 오우.
잘 들어갔다.
뒤로 빠지는데 데미지 들어갔고요.
잘 들어갔다.
병력 지금 몰아내고 있어요.
이기는 그림이야.
뒤쪽으로 좀 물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2업이지 이제. 뭔가 센데? 토스 2업 아니에요? 좀 센데?
이렇게 templar mana up을 참 빠르게 하는 장면을 오늘도 보여줬는데 윤용태 선수는 mana up 자체를 좀 안 하고 있는 선수인데 어느 정도 여유 있을 땐 해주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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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는데? 밀었다. 아, 일장이도 되게 가난했다.
좀 두드리고 있어요.
아, 예.
이겼다 이거는 용태형이.
이상하게 그러니까 전 경기 한 후반에서부터 윤용태의 페이스에 막 말려 들어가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와, 윤용태 조일장을 잡나요? 와, 이거 용태형도 굳히는 플레이를 한다.
이게
잘하잖아 용태형.
정상적으로 지어져야 될 만한 시기인데 이상하게 막 취소를 해야만 하는 상황도 만들어졌었던 것 같고요.
굳히잖아요 확실하게.
네. 저 위로 좀 뿌려놓고.
아, 스톰도 뭐 정타로 들어가면서 예, 깔끔하게 지금은 히드라가 절반 이상 녹았죠.
야, 스톰을 확실히 잘 쓴다.
한 GG.
네, 취재 이번 대회 윤용태 선수의 싸움을 통해서 조일장.
와, 일장이가.